안녕하세요. 네이버 카페 개미들의희망클럽을 운영하고 있는 김사부입니다. 시황글은 제가 직접 쓴 거고요. 목소리는 우리 구독자님들 편하게 들으시라고 AI 도움을 좀 받았습니다. 이 점 잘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시장 흐름, 장이 난리가 났죠. 어떻게 다들 이 좋은 장에서 대박을 즐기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 좋은 대박장에서 대박 못 내고 계시면 안 되는 건데 말이죠. 암튼 따로 국밥만 드시지 않으셨다면 분명히 고수익을 즐기고 계실 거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손가락만 빨고 계실 텐데요. 이런 분들은 지금에서 뒷북치려고 하지 마시고요. 다음 사이클을 기다리시고 또 지금 많이 오른 거 추억하고 하려고 하지 마시고 지금도 바닥에서 보석들이 굴러다니고 있으니 이들을 잘 발굴해서 줍줍해서 대박 내려고 하셔야 하는 겁니다. 지금 장은 상법개정이다 뭐다 떠드는데요. 한마디로 글로벌 유동성 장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유럽도 독일이고 영국이고 다 경기침체인데 신고가를 내면서 타고 있죠. 전쟁 때문에 돈을 풀고 또 경기 부양한다고 돈을 풀고요. 중국도 그렇고요. 우리도 금리 인하에 추경 35조의 지역화폐 장난 아니죠. 그리고 좀 전 기사에 제명이가 빠르면 오늘 밤부터라도 추경을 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미국도 돈을 풀고 있는데요. 근데 미국이 무슨 돈을 푸냐 라고 하는 분들이 계신데 감세가 돈 푸는 거 아닙니까? 아니, 이걸 모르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암튼 유동성 장에서는, 즉 돈으로 가는 장에서는 사실은 실적이고 성장이고 나발이고 없고 돈으로 수급으로 가는 장이 유동성 장이죠. 해서 지금도 사실은 이 측면이 강하지만 그래도 실적 성장을 기반으로 하는 섹터 종목을 공략하는 게 무조건 맞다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과거 대세 강세장이고 또 성장을 했던 때는 실적이고 나발이고 돈으로 가는 장이라서 수급이 장땡이었지만 지금은 종목별 장세가 강하기에 종목별로 언제 어떻게 변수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지금 기억해야 할 것은 유동성 장세다. 그리고 돈을 이렇게 막 풀고 물가 오르고 하면 달나라로 가는 것이지만 이럴수록 자산시장은 커진다 라는 것에서 현금은 똥이 돼가는 거라 무조건 자산으로, 즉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금이든 자산에 대해서 비중을 확대해야 한다는 것 명심하셔야 합니다. 이건 기본 중에 기본이니 다들 아실 거라 봅니다. 해서 글로벌 증시가 유동성 장세로 가고 있어서 관세전쟁이 트러블이 생기든 뭐든 해서 장이 주렁을 줄 수도 있고 변동성도 나올 수 있지만 이때는 무조건 기회일 뿐이다 라는 것만 알고 가시면 됩니다. 지금 사람들은 유동성 장세라는 거 잘 모르고 있는데요. 아마도 조만간 얘기를 많이 할 것입니다. 유동성 장세는 대박장이 펼쳐진다는 얘기입니다. 시황에 대해서는 별로 할 게 없고요. 돈으로 가는 장세이고 또 우리는 신정부가 들어서면서 기대감과 허니문이 좀 더 있겠죠. 단 그래도 많이 오른 섹터 종목은 추격할 생각 마시고 보유자들은 즐기시되 종목에 따라서는 비중 조절과 매도를 하시면서 가면 됩니다. 지금도 보시면 대선 전에 수많은 정책주들 나오면서 테마로 이슈로 좀 움직였고 언론 유튜브 방송 등에서 떠들어대고 좀 올랐다고 난리칠 때 진짜 정책 수혜주는 상법개정주라고 이들을 집중 매수해야 한다고 노래를 불렀는데요. 결과가 어떻습니까? 그리고 이제 저는 이들이 이렇게 뒷북치고 떠들 때 스스로는 세부대에 담아야 한다고 하고 있죠. 이렇게 항상 남보다 한참을 앞서가야만 보석을 주투해서 안전하게 대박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잘 보시면 이제 와서 지수가 대세라는 둥 증권주가 대세라는 둥 하면서 추격 매수 시켜놓고 찔끔 먹은 걸로 자랑하고 떠들고 하는 전문가들 많을 텐데요. 이들을 조심해야 하는데 근데 개미들은 같이 뒷북을 치니 이런 놈들한테 열광을 합니다. 옥석 가리기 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은 일반 개미가 아니니 자부심을 가지시라고 강조했고 차원이 다른 매매를 경험하고 계신 거라고 했는데요. 판단은 알아서 하시면 되고 이 판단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는 천차이일 것이다 라는 것을 아시면 됩니다. 이건 앞으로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자, 암튼 지금은 즐기는 구간이고요. 장도 언젠가는 고점을 치고 조정도 올 거고 변동성도 나오고 하겠지만 지금은 유동성 장세라는 것을 아시고 빠지면 thank you일 뿐이다 라는 것만 아시고 추리일관 섹터 종목에 집중하셔서 화려한 수익률 게임을 즐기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빠지면 기회이고 조정 나와도 다시 갈 것이고 해서 고점과 차트는 큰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참고는 하고 염두는 하면서 가는 게 맞겠죠. 코스피 주봉 달러 환산 차트입니다. 이런 것도 아주 중요한 거라서 다 봐야 하는 건데 이런 거 보는 사람 별로 없죠. 암튼 이 차트를 보시면 박스권임을 여실히 알 수가 있죠. 해서 화살표 지점, 박스 상단을 못 미치고 주형이 나오든 돌파하고 나오든 강한 저항대임을 아시면 되고요. 박스 상단에서 머물면서 매물 소화를 하면 섹터 종목들은 여전히 강할 거고요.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코스피 일봉 위 동그라미 부분에서 고점을 단기 고점을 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장기 하락 추세선과 우상향 박스권 상단의 교집합 구간이죠. 지로는 대략 2780만 2930 정도인데요. 이 안으로 들어가든 못 들어가든 아니면 더 넘어서든 참고하시면 되고 이 라인으로 들어가려면 지금부터는 절대적으로 3전의 힘이 필요한데 해서 만일 3전이 강한 상승세가 나오면서 치고 가면 아하, 지수가 시장이 피크를 치려고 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해야 한다. 고 생각해야지 대세 강세장으로 간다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라는 겁니다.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만일 3전이 강세가 나오면서 이 라인으로 들어가면 너도 나도 대세 강세장이라고 떠들 겁니다. 이때 우리는 싹 팔거나 비중 조절하거나 조심하고 다시 내려오길 기다리면 되는 겁니다. 종목별 섹터 흐름, 섹터 종목에 대해서는 어제 상세하게 설명을 드려 특별히 해드릴 건 없고 어제 시황을 잘 보시고 새기면 될 거고요. 한두 개만 더 말씀드리면 새로운가 들어서면 두세 달 안으로 정책이 나올 건데 이건 반드시 노려야 한다는 것. 그리고 현재까지 실제 정책 수혜주는 상법 개정과 지역화폐라고 했죠. 상법 개정은 이미 죄다 급등하고 있으니 이젠 더 얘기해봐야 소용없는 거고요. 이미 오른 거 백날 떠들어봐야 소용있나요? 지역화폐주들을 봐야 하는데 관련주인 코나아이, 유라클 등이 급등하지만 역시 이미 오른 거 추억할 거 없고 지역화폐를 풀면 어디야 쓰죠? 동네에서 먹고 입고 하겠죠. 그럼 음식료가 1순위가 되지 않을까요? 아이들 돈가스라도 하나 더 사줄 거고 연인들 삼겹살에 술라도 한 잔 더 할 거고요. 그렇죠 해서 올 초 가장 먼저 오르고 기간 조정을 받고 있는 음식료를 사놔야 한다 라는 겁니다. 여전히 싸고 또 K푸드는 여전히 잘 나가고 있으니까요. 종목들은 다 아실 겁니다. 그리고 상법 개정은 결국 주주에게 이익을 나눠줘 하는 것이니 이는 배당이고 배당하면 우선주죠. 최근 종목들을 잘 보면 본주보다 우선주가 강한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건 아직 시장에서 알아채지 못하고 있습니다. 즉 지금이라도 부지런히 줍줍을 해야 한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아무 우선주나 사면 안 되는 거고 이 사항들이 교집합이 되는 섹터 종목이 바로 음식료라고 노래를 부르고 있고요. 글쎄요, 우선주의 시대가 보통 10년, 5년 주기로 한 번씩 오고 또 한 번 오면 제대로 대박을 주는데요. 이번에 올런지 가능성 높다 보는데 암튼 보톡들 줍줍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또 시험가 들어서면 그 어떤 정부에서도 빼놓지 않은 정책이 바로 중소 벤처 활성화라고 했는데요. 오늘도 사실은 관련주와 급등을 했고요. 우리 멤버십님들께는 딱 3개만 노린다고 했는데 이 중에서 2개가 정확히 초급등을 하네요. 아직은 급할 건 없지만 조정시 노리시면 됩니다. 관련주와 뭔지는 얘기 안 드려도 다 아실 거라 봅니다. 그리고 화장품주들에 대해서는 어제 아주 상세하게 설명을 드렸으니 잘 참고하시면 될 거고요. 앞으로도 여전히 상법 개정 화장품 등등이 더 갈 것이지만 지금은 많이 오른 놈들은 생략하시고 여전히 덜 오르고 부각이 안 된 놈들이 천지빛깔이니 이들을 발굴하는데 집중하셔야 합니다. 아쉬운 건 이들은 이제는 각개전투로 움직이고 있어서 섹터 종목을 알려드리지 못하고 종목을 바로 알려드려야 해서 종목을 못 알려드린다는 거 알아주시고요. 그리고 펩트론이 폭탄을 맞았죠. 이거 분명히 기억하실 겁니다. 이거 사짜 라고 주가 헤쳐먹는 거라고요. 이런 건 올라도 보는 게 아니라고 했죠. 언제든 이런 폭탄은 나올 수 있다는 거 아셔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가장 어리석은 짓은 이제 와서 추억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여기저기 언론, 유튜브 등등에서 전문가들이 지금이라도 사라면서 추격을 시키고 뒷북을 치게 하는데요. 서 조금 먹을 순 있겠지만 그러다가 변수가 나와서 처물릴 수도 있다는 거 알아야죠. 꼭지에 있는 거 추억해서 1, 20% 먹는 거와 바닥에서 안전하게 1, 20% 먹는 거와는 하늘과 땅 차임을 아셔야지 이걸 모르기 때문에 개미들이 깡통을 차는 겁니다. 꼭지에 있는 거 10번을 추억해서 한두 번 처물리면 계좌 박살나지만 바닥에서 보석을 주투해서 기다리면 한두 번은 빠질 수도 못 갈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때 손해는 미미하고 나머지는 죄다 고수익 나는 겁니다. 이 차이를 반드시 아셔야 합니다. 지금 정말이지 온통 여기저기서 추억 매수시키고 난리인데요. 끝없이 가는 주가는 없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저랑 하면서 수익 못 내는 건 정말 말도 안 되는 거라고 3년 내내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판단을 여러분들이 하시면 될 것이고 이 판단을 어떻게 하셨는지에 따라서 각자의 계좌는 지금 천차만별일 겁니다. 그리고 제가 누누이 강조드리지만 제가 이 카페를 만 3년째 정확히 지나고 있는데요. 그동안 오래 쭉 봐오 분들 중에서 지금 큰 수익 못 내고 계신 분들은 정말이지 큰 기회 놓치고 계신 겁니다. 제가 이런 말씀 자신 있게 드릴 수 있는 자격이 있다는 건 다들 인정하실 겁니다. 물론 저 언제든 틀릴 수 있고 신이 아닌 이상 다 맞추지 못하지만 그래도 큰 그림에서는 거의 틀린 적이 없을 거고 또 제가 강조하는 섹터 종목은 10중 9구는 모두 대박을 주었다는 것 잘 아실 겁니다. 이런데도 수익을 못 낸다는 건 정말이지 말이 안 되는 거죠. 최근에도 남들은 이제서야 상법 개정, 상법 개정하면서 뒷북을 칠 때 저는 새술은 새부대에 담아야 한다면서 다른 걸 강조하고 노래를 부르고 있다는 것 잘 아실 거고 이 정도면 답을 다 드린 거라 봅니다. 지금 따로 국밥 드시고 손가락 빨고 계신 분들도 중내만에 에라 하면서 막 아무거나 추억하고 실망하고 하지 마시고요. 정신 바짝 차리시고 마음 다잡아 드시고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제 시황을 재보시고 잘 따라서 하시면 무조건 큰 수익 낼 수 있으실 겁니다. 주식은 9번 잘하고도 한 번 잘못하면 깡통을 찰 수도 있지만 반대로 9번 잘못해도 한 번을 잘해서 대박을 낼 수 있는 게 주식입니다. 그러니 정신만 바짝 차리시고 포기만 하지 마시고 에라이만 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하시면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명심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정말이지 이런 얘기하기 싫은데요. 쪽지로 하소연하는 분들, 도와달라는 분들 계신데요. 정말 죄송하지만 저 이런 거 읽어보지도 않고 삭제합니다. 솔직히 지금 혼자서 하시면서 손해보고 계신 분들 손해보는 금액이 한 달에 100만 원은 넘으시지 않나요? 어차피 혼자 해서 잃을 거면 뭔 얘긴지 잘 아실 거라 보고요. 암튼 지금도 전혀 늦지 않았으니 함께 하셔서 큰 수익 내셨으면 합니다. 이런 유동성 대박 강세는 놓치면 절대 안 되는 겁니다. 돈은 벌 때 벌어야 하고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으셔야 하는 겁니다. 오시면 바로 급등에 대박 나는데 왜 타서 고생하십니까? 그리고 우리가 주식하는 거 삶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 좀 더 나은 삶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닌가요? 그럼 하려면 목숨 걸고 하셔야 하고 수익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아야지. 어영부영하면서 대박만 바라고 손실만 보고 할 거면 그 돈으로 고기나 사드시는 게 좋습니다. 하려면 목숨 걸고 하셔야 합니다. 자, 오늘은 별로 해드릴 얘기는 없고 그렇게 상세하게 죽어라 알려드렸는데 생각보다 따로 국밥을 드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제가 너무 화가 나고 슬프고 안타까워서 잔소리를 많이 했는데요. 야닥에서 수십 년 동안 살아남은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진심으로 조언을 해드리는 것이니 너그럽게 잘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요. 내일 이후 연휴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합니다. 제 전략과 추천주 밖은 지옥 불구덩이 임을 아시고 잘 따라서 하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